정말 여기서 보니까 장관 중에 장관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또 전 세계에서 이곳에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아마 어쩌면 애터미 간판만을 보고 오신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마도 애터미 하는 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살아가는 동안에 누구를 만나느냐가 인생을 좌우합니다. 해서 우리 한국 속담에 망할 사람은 망할 사람을 만나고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을 만난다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애터미를 창업한 회장님을 우연히 만나게 된 그 인연으로 이렇게 성공자가 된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가장 황금기 같은 중요한 시기에 회장님을 만난 것 같아요. 이게 어쩌면 제 인생의 최고의 세렌디피티가 아닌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성공자분들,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 또한 저는 세렌디피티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터미를 얘기할 때 애터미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회장님을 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초기에 우리 화장품, 헤모힘 등등에서 왜 이렇게 제품이 싸냐고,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연구한 제품이고 충분한 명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보다 좀 비싸게 해도 될 건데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했을 때 당시 회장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영은 잠재적 경쟁자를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원래 우리 회장님이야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참 멋진 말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다 말씀은 못 드려도 불과 짧은 기간 안에 그 잠재적 경쟁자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인맥 사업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인맥 사업은 가격이 싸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인맥은 적당히 가격을 결정해도 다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가격을 결정하고 적당히 출발을 했다라면 과연 애터미 시간이 여기까지 왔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잠재적 경쟁자를 고려한 대가가 애터미 시간이 여기까지 오고 애터미의 성장은 여기에 멈출 일이 없습니다. 회장님은 생존을 강조하셨습니다. 입버릇처럼 정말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회사를 만들겠다. 한 번 경영을 실패해 보니까 두 번 다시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어야 된다. 정말 그 얘기를 옆에서 듣는 저희는 정말로 든든했습니다. 당시에는요, 회장님은 지금처럼 경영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스폰서 중에 스폰서였어요. 애터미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마케팅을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어요.
마케팅이 변하지 않았다는 의미는 사업자들을 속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쪽 사업은 변한다는 것은 변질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마케팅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변한 게 있다라면 대표적인 헤모힘 같은 경우는 30포에서 42포, 48포, 54포, 60포 가격은 같은데 두 배로 늘어난 거예요. 모든 제품을 120ml에서 150ml로 이렇게 사업자들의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은 지금까지 계속 변해왔습니다. 이게 어떤 경영자의 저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수당을 단 한 번도 지연이 돼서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일찍 줬으면 줬지, 지금도 모든 동종업계에 아침 9시에 수당 나오는 회사는 아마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번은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신림동에 있을 때 그날은 이미 공지가 됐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인터넷 공사로 인해서 인터넷이 안 된다라고 다 공지가 됐던 내용이에요. 근데 회장님께서 제 기억에 11시쯤 늦지막이 오셔서 직원분에게 무식별로 얘기한 거예요. 수당 나갔지. 그때 직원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요, 아직 수당이 아직 안 나갔는데요. 회장님이 깜짝 놀라면서 엄청 화를 내셨어요. 예. 지금 수당이, 그러니까 인터넷이 안 돼서 안 나간다라고 그 직원분이 얘기했지만 아무리 그런다고 앉아 있으면 되냐 그 말이에요. 지금 우리 사업자들이 은행에 가서 돈이 나왔을 건데 통장에 돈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모습이 상상이 안 되느냐. 그러면 그 직원분이 알겠습니다 하고, 그때는 전부 다 수작업으로 수당이 나갔을 텐데 나가서 다른 지역에 가서라도 하겠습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인터넷이 연결되면 바로 해 송금하겠습니다. 이 얘기에 회장님이 직접 그 서류를 들고 은행으로 뛰어가셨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뛰어갔어요. 정말 그게 회장님의 마음입니다. 초기에는요, 오늘 수당이 맞으면요 저녁에도 수당을 줬어요. 새벽 두세 시에 문자가 옵니다. 더 많은 수당을 받아갔으면 좋겠다. 그 시간까지 주무시지 않았던 거예요. 나중에는 오늘 수당이 맞으면 그 다음날 수당을 줬어요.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는요 너무도 힘든 분이 많았어요. 그 돈이라도 받아서 경비하고 많은 사람들 만나는데 책 잡히지 말고 사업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에서 그렇게 수당을 매일 수당을 넣어줬던 거예요. 이거는 서로 간에 신뢰가 없이는 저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제한된 시간에 회장님에 관한 그런 에피소드만을 한없이 얘기하고 싶지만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회사는 한국원자력연구원과 한국콜마는 다국적 기업입니다. 이 두 기관이 합작으로 만든 콜마 B&H 연구소 기업법 1호, 여기에서 생산한 제품을 독과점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유통하는 회사예요. 당시에는 다 좋은데 왜 하필이면 다단계냐 그 말이에요. 다 좋은데 유통 방식이 하필이면 왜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하느냐라고 생각을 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거의가 그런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은 앞으로의 세상은 네트워크 마케팅 세상이 반드시 온다라고 많은 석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귀가 따갑도록 듣고 사는 제4차 산업혁명, 대표적인 AI, 사물인터넷 이런 것들은요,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일자리가 점점점 사라집니다. 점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이 부자 되는 유일한 방법은 네트워크 마케팅뿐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무점포 산업, 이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은요, 급속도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1위 기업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내가 100살까지 살지 안 살지는 모르지만 100세 시대가 왔다고 합니다. 이 100세 시대에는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누가 돈을 오래 버느냐예요. 누가 돈을 오래 버느냐예요. 100세 시대에는. 그게 바로 계속된 소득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터미는 국내 기업 1위입니다. 10년 만에 엄청난 성과를 이뤄냈어요. 애터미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단 한 번도 매출이 주춤거리거나 단 한 번도 매출이 후퇴된 적이 없어요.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10년 만에 글로벌 통합 매출 1조가 넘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사업에 1조를 했다고. 그 말이나 1조 넘는 거나 뭐 같은 말이에요. 듣고 보니까. 예, 1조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1조를 했죠. 지금은 애터미 사업하기가 너무도 편한 시간이에요. 왜? 사회적 증거가 차고 넘치니까. 대한민국의 10대 직판협회장 이 앞에 아모레퍼시픽 회장이 직판협회장이었고, 지금은 어쩌면 대한민국 최초로 네트워크마케팅 경영자가 직판협회장 제11대 협회장을 우리 회장님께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자랑스럽지 않나요? 예.
지금은요, 자랑할 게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초기에 시작할 때는요, 자랑할 사회적 증거가 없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무슨 힘으로 버텨왔냐면요, 회장님께서 one day 이런 석세스 아카데미에 정말 이 1박 2일을 혼자서 강의를 다 했어요. 끝나고 나면요, 정말 메리아스를 짜면 그 땀이 젖어서 정말 빨랫감 그 나오듯이 땀이 그렇게 젖을 정도로 눈빛줄이 터지고 목이 터지도록 혼자서 강의를 다 했습니다. 그 힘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는요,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너무도 사회적 증거가 차고 넘치는 거예요. 이제 이 애터미는 엄청난 속도로 저는 갈 수밖에 없다. 여기 계신 분들 이제 경영자에 대해서 또 이 애터미에 대해서 따로 뭐 검증 절차 그런 시간을 뺏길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애터미는 절대 제품, 절대 가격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경영자의 마인드가 여기에 있어요. 아무리 거품이 빠져서 이 제품이 싸게 입점이 된다 한들 싸게 입점이 됐다고 해서 싸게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애터미는 절대 제품, 절대 가격, 이게 애터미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게 경영자의 어떤 철학이고 경영자의 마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애터미의 핵심 역량은 건강기능식품, 화장품입니다. 미와 건강을 추구하는 회사예요. 정말 내 건강을 지키고 내 가족의 건강을 챙기고 주변 사람들까지도 미와 건강을 챙겨주는, 그리고 또 돈을 버는 이 사업이야말로 금상첨화고 사업이 안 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 펴고 당당하게 이 사업을 전달을 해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 애터미 제품은 이 앱솔루트, 정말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이 제품이 1,000억 개 이상의 매출을 했어요. 정말 대단한 기록인 겁니다. 이 앱솔루트 중에 가장 매출이 큰, 또 가장 호평을 받고 있는 게 이 가운데 있는 파란색 앰플입니다. 이게 독보적으로 많이 나간다고 그래요. 혹시 써보시지 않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 앰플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6종 시스템이 이제 들어가고 이제 리뉴얼이 돼서 더페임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은 6종 시스템이 사라지면서 정말 오랜 친구를 떠나보낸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더 페임을 보면서 역시 애터미 제품을 이겨먹을 제품은 애터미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 임윤선의 블루베리 칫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많은 분들은 하찮은 칫솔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이게 1초에 하나 이상씩 나가는 이 칫솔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애터미 제품은요, 반품률이 업계 최저입니다. 또한 이 애터미는 여기 계신 분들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여기 오셨습니다. 애터미 마케팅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진입비, 유지비가 없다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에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 말이 의미를 잘 알아요. 그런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처음으로 해보신 분들은 모든 회사가 다 이렇게 착한 기업으로 착각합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진입비가 없고 유지비가 없다고 얘기하면요, 표정이 그래서 나보다 어쩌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런 감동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데서 많이 해봤던 분들은요, 땅 꺼지게 고민합니다. 아니, 어떻게 유지비가 없이 어떻게 회사가 유지되냐고. 제가 과거에 캐나다 토론토 갔더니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고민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진입비도 없고 유지비도 없이 회사가 유지되냐고. 그래서 제가 우리 애터미는 유지 없이 유지되는 유지회사입니다. 예, 큰 소리 치고 왔어요. 아, 유지만 되고 있어요? 업계 1위로 가고 있잖아요. 업계 1위. 예, 대단한 거죠. 예. 여기 계신 분들 다 성공하려고 오셨습니다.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할 수 있어요. 이 애터미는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성공자들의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세미나를 활용하라 해요. 세미나를 통하지 않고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세미나의 시스템은요, one day 세미나가 있어요. 매주 목요일 날 하는 one day 세미나. 그 다음에 지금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역 one day 세미나, 지역 부업가 세미나, 글로벌 세미나, 각 센터 세미나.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우리 같은 세미나가 회사가 주관한다는 거예요. 경험 없으신 분들은 이 말의 의미를 잘 모릅니다. 회사가 주관한다는 거 하는 것은요, 어느 정도 리더가 돼보면요, 그 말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가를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세미나를 회사가 주관한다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애터미는요, 보통 10개 지역에 다원 중계합니다. 아니, 우리가 무슨 뭐 올림픽 중계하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 올림픽 게임 하는 게 아니잖아요. 10개 지역에 다원 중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큰 영상사고를 내본 적이 없어요. 우리 애터미는 한국에서만 이 사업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원서버라고 합니다. 원서버. 모든 회사가 글로벌로 나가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비전은 내가 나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세계 각지에서 정말 많이들 오셨잖아요.
2009년도에 미국 시장을 열었습니다. 2010년도에 일본, 캐나다, 대만, 싱가포르 시장을 열었어요. 지금은 13개 국가가 오픈됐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성장 동력이 엄청나다라고 하는 베트남 시장이 열릴 겁니다. 제일 큰 시장이라고 하는 중국 시장, 인도 시장, 터키, 이제 저쪽 멕시코 밑에 남미 시장, 또 우리 남아공, 전 세계에 우리 모든 사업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원서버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비전은 내가 나가는 겁니다. 이 애터미는 이미 이제 금년 아마 12월쯤 되면 1억 불 이상의 해외 수출을 할 거예요. 누적으로 하게 되면요, 3억 불이 넘는 그 매출을 이 애터미가 한 겁니다. 그런데 애터미의 성장은 여기에서 멈춥니까? 더 큰 시장이 기다리고 있어요. 또 이 애터미는 나눔의 문화가 자리 잡혀져 있습니다. 최근에 아시다시피 회장님께서 정말 미혼모분들을 위해서 100억이라고 하는 거금을 쾌척하셨습니다. 엄청난 거죠. 정말 이게 이 회장님의 따뜻한 마음이에요. 우리 애터미의 사훈이 뭡니까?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초기부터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지 않아도 됩니다. 회사를 이용해서 다 돈 벌어 가세요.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제품이 싸고 좋아서 버티고 있으면 내가 회사 문을 열어놓고 있겠습니다. 내가 약속대로 다 돈은 벌어주겠습니다. 그 시간을 이용해서 요만큼 성경 말씀 좀 하겠다는데 그것마저 못하게 하면 나 경영할 이유가 없다라고 이렇게 당시에 얘기도 하셨습니다. 이제 지난 6월에 우리가 꿈을 이룬 10년 만에 우리의 보금자리가 생겼어요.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여기에 이 역사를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지난 6월 행사를 하는데 모든 분들을 모시고 집들이를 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정말로 감개무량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이 애터미는 이제 100조 이상을 합니다. 우리 앞에는 앞으로의 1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예언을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데이터를 놓고 저는 예측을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짧은 순간 안에 이 역사, 이 애터미는요, 인류기업을 뛰어넘는 초인류기업으로 갑니다. 다 함께해서 여기 계신 분들 이 애터미라고 하는 함선에 다 타셨습니다.
두 번 다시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을 만날 수는 없을 겁니다. 이 애터미를 통해서 여기 많은 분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성공했을 때 나보다도 더 기뻐하고 나보다도 더 정말 감동을 받을 그 누군가가 우리 뒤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이 애터미를 통해서 많은 분들 정말 정상에서 만나기를 희망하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정말 이런 회사를 만들어서 저는 가장 애터미에 고마운 것은 10년 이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할 수 있게 만들어준 회장님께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왜 우리 주변에 1년마다 6개월마다 하는 일이 바뀌는 사람을 믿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안 믿어요. 그런데 내가 주변에 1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에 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하게 만들어준 애터미가 너무도 감사하고, 앞으로의 정말 이 회사가 어디까지 성장을 할 건가? 애터미의 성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 함께 초일류기업 중심에서 만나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회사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